안녕하십니까, 우카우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볼보의 시그니처 에스유브이 엑스씨 구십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차량은 미국에서 안전성 충돌 테스트 오 년 연속 일 위, 그리고 십 년 된 차량도 지금까지도 안전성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전성 테스트 일 위를 뒷받침해줄 엄청난 통계 자료도 있는데요. 바로 십 년간 엑스씨 구십 차량의 운전자 사망률은 제로입니다. 볼보의 엔지니어들이 얼마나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명차임에도 불구하고 차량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단점, 고질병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점, 고질병, 구매 적정 가격, 그리고 구매 시 키포인트까지 이 영상 하나로 종결시켜 드리겠습니다. 볼보를 보시는 지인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우선 이 볼보 엑스씨 구십의 엔진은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 오늘 다뤄볼 차량은 디젤입니다. 잠시만요. 휘발유나 하이브리드 보신다고 해서 나가지 마세요. 이 뒤에 중요한 내용들 엄청나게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엑스씨 구십 디젤 같은 경우에는 총 세 가지 트림이 있습니다. 모멘텀, 인스크립션, 그리고 알디자인은 매물이 별로 없어서 패스하겠습니다. 모멘텀 트림은 신차가가 팔천만 원, 인스크립션은 구천만 원입니다. 신차가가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외형으로 대표적으로 차이점은 그릴이 인스크립션 전용 그릴이 들어가고 사이드 가니쉬 그리고 머플러 팁이 조금 다르게 생겼습니다. 반짝반짝한 게 좀 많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십만 킬로미터 조금 넘은 차량들이 벌써 삼천만 원 초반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떨어진 줄은 몰랐거든요. 그런데 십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들의 가격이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아마 볼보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안전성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차량 고장에도 민감해서 그런지 십만 킬로미터 미만 차량은 사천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키로수 만 킬로미터에서 삼만 킬로미터 차이에 천만 원을 투자를 한다? 저는 거부 반응이 들거든요. 괜찮게 수리된 십만 킬로미터 초반 차량 삼천만 원 초반대에 구매하는 게 굉장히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도 삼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의 단점, 바로 후륜 서스펜션입니다. 뒷자리 승차감이 별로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이유는 후륜 서스펜션이 integral link라는 것인데 일명 판스프링입니다. 한문철 티비 많이 보신 분들은 판스프링이 뭔지 아실 거예요. 주로 화물차에 들어가는 서스펜션이고 무거운 짐을 많이 실을 때 그 서스펜션을 작용을 합니다. 이것 또한 안전을 중요시하는 볼보에서 넣는 이유가 속도를 높이거나 감속할 때 타이어 접지력을 유지하고 휠베이스 조절 때문에 넣은 것입니다. 무게중심 때문에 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나 별로인지 조금 있다가 거의 모든 차량을 다 운행해본 제가 직접 타보고 그 느낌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고질병입니다. 바로 핸들 소음인데요. 이 부분은 매매시장 가셔가지고 핸들 돌려보시고 탈탈탈 털리는 소리가 있는지 그것도 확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고압축 공기호스 터지거나 빠지는 현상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볼보에서 십 년 또는 십육만 킬로미터까지 무상으로 보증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좋겠죠. 단점하고 고질병 물론 존재하지만 장점도 중요합니다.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내 소중한 사람들과 안전하게 탈 수 있다. 끝입니다. 혹시 본인이 볼보 엑스씨 구십을 타고 있는데 내 차는 정말 이게 장점이다 하는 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분 선정해서 제가 비비큐 황금 올리브 닭다리 기프티콘 쏘겠습니다. 네, 시승을 하려고 이렇게 가지고 나오는 길에 제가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좀 둔하신 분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 티씨에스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오르막길에서 방지턱이 있을 때 그게 바로 작동이 되더라고요. 차체가 핸들하고 같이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요거는 와, 방지턱을 넘으면서 아, 승차감 좀 역하네 라고 생각을 하는 도중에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딱 작동이 되는 게 와, 진짜 전 세계에서 가장 튼튼하고 안전한 에스유브이가 맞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볼보의 승차감 논란이 되게 많은데 솔직히 나오면서 아까 뒷좌석, 이런 방금 요철길 같은 데를 지나갈 때 뒷좌석이 탕탕 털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느낌이 굉장히 심합니다. 근데 또 딱딱해요, 그 느낌이. 볼보에서 가장 큰 에스유브이고 시그니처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뒷좌석 승차감이 굉장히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제가 운전석에 타고 있는 저도 느껴질 정도로 어, 뒷좌석은 좀 많이 별로네요. 주행하실 때, 시운전하실 때 체크해 보셔야 될 거, 저기 반대편 차선에서 오는 차량이 인식이 돼서 차가 멈추려고 하진 않는지, 이게 초기 결함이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많이 잡아놔서 괜찮지만 어, 초기 결함이니까 그 부분도 꼭 신경 써서 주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주행할 때 핸들 쏠림이나 핸들 떨림 그런 부분도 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운전을 하면서 카센터에 꼭 내방하셔서 리프트 띄워보시고 누유 부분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주행하면서 느끼는 소음, 이 차량은 이제 이 점 영 디젤, 신차가 팔천만 원짜리 이 점 영 디젤이 말이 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요. 이 점 영 디젤 치고 힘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절대 안 들고, 수입차는 좀 되게 잘 나간다는 이런 고정관념이나 편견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수입차의 그런 엄청난 퍼포먼스는 없습니다. 근데 묵직하게 나가는 느낌은 있다. 그리고 소음 같은 경우 신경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시끄럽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았는데, 이게 차의 문짝이 되게 두껍고 방음이 잘 돼 있어서 그런지 저는 시끄럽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듭니다. 방지턱 얼마나 느낌이 안 좋은지, 앞에는 그냥 일반 차랑 똑같거든요. 근데 뒤에 넘을 때 거짓말 안 치고 화물차 느낌 납니다. 전차주분들이 다음 차에 투자하려고 하지 지금 타고 있는 차 어차피 내가 소모품 교환해도 돈을 더 받을 수가 없는 걸 알기 때문에 소모품을 교환을 해놓지 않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판매하는 차, 소모품 어느 정도 딜러에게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요청을 하냐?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키포인트 두 번째, 십만 킬로미터 초반 차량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제가 최근에 판매한 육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도 이 차량이랑 엔진 소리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오히려 이게 더 좋다고 느낄 정도거든요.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볼보 엑스씨 구십 같은 경우에는 엔진에 대한 큰 이슈는 없기 때문에 십만 킬로미터 초반으로 가면은 천만 원이 비싸지는데 만 킬로미터에서 이만 킬로미터 때문에 천만 원을 더 쓰신다? 중고차를 구매하는 가성비를 벗어나는 금액이 아닐까요? 세 번째, 고질병, 시운전은 무조건 필수적입니다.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뭔가 꺼림칙한 게 있어서 안 된다고 하시는 거니까 굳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다른 매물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후 수리비를 예방하기 위해 카센터에 방문하는 거지 내 돈이 얼마나 들어갈지에 대해 예상하러 카센터에 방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카우카에서는 출고 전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 모두 수리해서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